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내외방송 뉴스입니다. 먼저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오늘 오전 10시 20분쯤 강원도 양양에서 전술훈련 비행을 하던 헬기가 군부대 내 교회 앞에서 불시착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군 당국에 따르면 이 사고로 조종사 2명이 경미한 부상을 입어 국군 강릉병원으로 이송돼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행정안전부가 내년도 지역사랑상품권의 예산을 전액 삭감하겠다고 밝혀 할인율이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국비 지원이 중단되면 사실상 지역화폐 폐지 수순을 밟을 수 있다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태양광 사업 의사결정라인 전반에 대해 철저한 조사를 실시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이러한 윤 대통령의 지시는 지난 정부 시기에 발견된 대규모 신재생에너지 발전 사업에서 비리 혐의가 발견됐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여성 승무원의 키 165cm에 55kg이 넘으면 업무에서 배제하겠다고 공지한 중국의 한 항공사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홍콩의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에 따르면 하이난 항공은 최근 승무원들의 제한 체중에서 5에서 10%를 초과할 경우 30일간 체중 감량 기간을 부여받으며 이 기간은 비행에서 배제된다고 알려졌습니다. 세계 여러 나라의 음식을 즐길 수 있는 2023 서울 세계도시 문화축제가 오는 17일과 18일 광화문과 청계광장에서 열립니다. 총 68개국의 주한 외국 대사관이 참여한 이 축제엔 음식과 공연, 영화 관람 등 다양한 즐길거리가 마련됩니다. 지금까지 주요 뉴스 전해드렸습니다. 강원도 양양에서 전술훈련 비행을 하던 헬기가 불시착하면서 일부가 파손되고 조종사 2명이 경상을 입었습니다. 군 당국에 따르면 오늘 오전 10시 20분쯤 강원 양양군 손양면의 군부대 내 교회 앞에서 3군단 항공대 소속 500MD 헬기 한 대가 불시착했습니다. 이 사고로 조종사 2명이 허리 통증 등 경미한 부상을 입어 국군 강릉병원으로 이송돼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다행히 부대 내 인명피해와 시설물 피해는 없었습니다. 군 당국은 헬기의 엔진 이상 여부 등 정확한 사고 원인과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내년부터 정부의 지역사랑 상품권 예산이 삭감되면서 지역화폐가 무용지물이 될 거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행정안전부는 최근 지역화폐 사업을 제외한 내년도 예산 요구안을 기획재정부에 제출했습니다. 정부는 코로나19 팬데믹이 시작되면서 지역화폐 예산을 2021년 1조 2,522억 원으로 대폭 늘렸는데 지난해엔 6,052억 원으로 절반가량 줄였습니다. 기획재정부는 올해 지역화폐 예산을 전액 삭감했지만 국회 심의 과정에서 3,525억 원을 신규 편성했습니다. 지역화폐는 보통 5에서 10% 할인된 가격으로 발행되는데 국비 지원액이 줄어들면 지자체는 발행 규모를 줄이거나 할인율을 낮춰야 해서 일부 지역에선 지역화폐 폐지 수준을 밟게 될 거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내외방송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정지원입니다. 좀 더 빠른 소식을 원하신다면 오른쪽에 있는 구독하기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알림 설정까지 완료하시면 영상이 올라오는 즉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내외방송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